1등급 킬러 문제 50% 중에 대부분의 문제가 3월 모의고사에서 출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내신연구소에서 고1 수학 내신 분석을 담당하고 있는 신기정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영덕고 내신 분석을 준비해 봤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게 되시면 우리 영덕고 친구들의 내신 준비를 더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부터 스텝 1부터 스텝 4까지 진행을 할 건데, 영역별 난이도 분석부터 우리 마지막에는 영덕고 목표 점수와 그 구간별 공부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첫 번째 스텝 영덕고 난이도 분석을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요. 쌤이 어떻게 준비를 했냐? 자, 우리 쉬운 3점부터 어려운 4점까지 우리 친구들이 모의고사에서 봤던 그런 문제 스타일로 한번 구성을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맨 마지막 평균을 한번 봅시다. 자, 쉬운 3점은 4.7문항, 어려운 3점은 5.6, 쉬운 4점은 5.8, 어려운 4점이 4.9문항이 돼서 어려운 3점이랑 쉬운 4점의 배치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문항이 많다는 건 즉 우리 중위권 학생들이 맞춰야 될 문제가 많다는 뜻이겠죠. 자, 시험 문제는 평균 21문제로 객관식 18개, 서술형 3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러한 어려운 4점 문항에는 다 어렵지만은 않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 1등급을 구분짓는 이 킬러 문제가 얼마나 나오는지 쌤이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세 문제, 2018에는 세 문제부터 우리 최근 2021년 우리 1학기에는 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러한 킬러 문제, 최고 난이도 문제가 어디서 출제됐는지 우리 다음 슬라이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지금부터 모의고사 연계 비율을 확인을 할 텐데, 쌤은 2020년에 1학기 중간부터 1학기 기말까지 몇 퍼센트가 반영이 됐는지 한번 갖고 와 봤습니다. 그러면 학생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최대 연계 비율이 35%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35%면 21문제 중에 한 7문제가 반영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7문제 중에 우리 1등급 킬러 문제 연계 비율은 거의 50%, 약 50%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계적으로 이 1등급 킬러 문제 50% 중에 대부분의 문제가 3월 모의고사에서 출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지금까지의 분석이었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모든 모의고사를 꼼꼼하게 보실 필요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어떻게 모의고사에서 반영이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모의고사가 어떻게 변형이 됐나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쌤이 갖고 온 것 영덕고 20년도 중간 논술 3번이랑 2019년 고2 학력평가 28번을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PPT에 보시다시피 쌤이 차이가 나는 거에 동그라미랑 밑줄을 쳐놨습니다. 자, 그러면 그것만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영덕고한테는 문제가 홀수인 두 자연수라고 나왔는데 모의고사한테는 두 자연수 MN으로 나왔습니다. 이거는 조건이 좀 더 추가가 됐죠. 그 다음에 밑줄로 친 거는 자, 보게 됐더니 원의 중심이랑 반지름, 원의 중심이랑 반지름이 살짝 바뀌었고, 맨 마지막은 영덕고는 두 수의 차이를 물어봤다면 이 모의고사는 두 수의 합의 최대값을 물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보고 우리 어떻게 분석을 했냐? 모의고사는 숫자와 조금의 조건이 추가가 돼서 변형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지금까지 했던 걸 바탕으로 쌤이 영덕고 내신의 네 가지의 특징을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자, 지금 살펴볼 거는 영덕고의 내신의 특징인데요. 쌤이 영덕고 내신의 특징을 네 가지로 조금 압축해 봤습니다. 첫 번째 특징인 개념은 우리 문제에서 어떻게 주어지냐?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는 일반적인 개념으로 주는 게 아니라 다른 표현 방법을 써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 가지 개념에 다양한 표현 방법을 숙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문제. 자, 문제의 특징은 어떤 게 있냐 확인을 했더니 문제 지문이 엄청 길어요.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이 그 문제에 접근할 때 지레 겁을 먹고 접근하기 때문에 이 문제가 어렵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어렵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모의고사입니다. 자, 모의고사는 우리 앞선 슬라이드에서 했기 때문에 자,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네 번째는 신유형입니다. 자, 우리 영덕고 내신은 신유형이 출제될 가능성이 낮지만 모의고사에서 변형돼서 출제되는 문제가 조건이 조금 추가가 되기 때문에 학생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신유형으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으로 어떤 걸 살펴볼 거냐? 자, 여러분들의 성적을 가지고 내가 그러면 어떤 위치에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슬라이드에는 우리는 어떤 걸, 우리 이렇게 표가 많지만 어떤 걸 확인해야 되냐? 자, 바로 쌤이 네모친 이 백분위 이 세 개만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1등급 백분위가 몇 퍼센트라고 알고 있나요? 그렇죠. 4%라고 알고 있는데 여기 2.2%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어떤 걸 확인할 수 있다?
이 1등급 킬러 문제가 굉장히 어려웠구나. 그래서 우리 상위권 학생들은 도전! 1등급 킬러 문제를 맞추면 우리 1등급으로 올라갈 것이고, 아니면 우리 2등급으로 갈 것이니까 우리 상위권 학생들에게는 우리 도전을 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고요. 자, 그 밑으로는 우리가 대부분의 퍼센테이지가 커트라인에 걸리기 때문에 우리 중위권, 하위권 학생들은 우리 거기까지 우리 3등급, 4등급, 2등급까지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 슬라이드는 목표 점수 구간별 학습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 점수가 50점에서 60점인 친구들은 학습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개념 공부가 뒷받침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문제에서 쉬운 3점, 어려운 3점 문항인 1번부터 10번까지는 반드시 맞춰야 되겠다는 각오를 가지고 문제에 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목표 점수가 60점에서 70점인 친구들은 시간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르는 문제는 바로바로 넘어가고 뒤에서 우리 친구들이 풀 수 있는 문제를 먼저 풀고 다시 앞으로 넘어오는 것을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목표 점수가 70점에서 80점인 친구들은 영덕고 지문이, 문제의 지문이 길기 때문에 문제를 읽다가 집중력이 흐트러져서 계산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 문제를 다 풀고 나서 다시 한번 자신의 풀이 과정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80점, 90점을 목표로 두고 공부를 하시는 친구들은 최고 난이도 문제를 풀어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모의고사 어려운 문제들을 모아놓은 문제집을 통해서 그 문제 속에서 정보를 어떻게 주는지, 그 정보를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되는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쌤이 조그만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영덕고 난이도와 유사한 모의고사 2회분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